1차로 또 그 후에도 뭐 교육생 명단도 있었고 또 2차로 크게 나누면 요양시설, 의료인, 복지시설 등 고위험 직업군에 대한 명단을 받았습니다. 한 3,250명의 명단을 정부로부터 제출을 받아가지고 전부 저희들이 조사를 했는데 그 중에서 623명이 증상이 있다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그 중에 79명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는 증상이 있든 없든 해서 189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13분이 명, 양성이 1명 나왔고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는 전부 음성이 나왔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희들이 약 <clears throat> 이제 콜센터라든가 PC방 그런 데 말씀하신 전부 포함해가지고 저희들이 약 9천여 개소에 대해서 특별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공급하고 또 그와 동시에 관리 정부에서 가이드
저기 도가 자체적으로 제보받아서 한 명단이잖아요.
잠깐 제가 아까 13,250명인데 60명이라고 발언했네요.
50명. 그 도가 자체적으로 제보받은 명단은 아닌 거잖아요.
아, 여기에는 11분입니다. 이제 그 이제 전화가 해가지고 미수신자가 118명이었고 어쨌든 저희들이 전화를 전부 해가지고 11분의 신천지 신도분을 확인해서 14일간
8명 소재 파악 안 되는 분들이요.
예,
경찰 협조 통해서 지금 1차로.
각 도경과 각 경찰서에 코로나 TF가 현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게 저 우리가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를 거라. 우리는 지금 신도 여부가 중요한 아니 이게 신천지냐 뭐 다른 빨리 이 전화 문진을 통해 가지고 한 분을 찾아내 가지고 좀 증상 그분이 기존의 명단과 중복이 됩니다. 근데 그 워낙 그분들이 위험한 직업에 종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난주부터
명이고 11분만 신천지 신도가 확인됐다는 건 무슨 말씀이에요?
아, 그건 좀 제가 자료를 좀 볼게요. 이게 오늘 안 계시고 하니까 이제
이분들은 사실상 이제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중대본에 넘기는 거고.
예, 검사 중이고 11명은 검사 예정이고 66명의 경우 이미 퇴사했거나 주소가 불명해서 다시 저희들이 추가 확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신청 나머지는 다 끝났어요.
유증상? 예, 예, 나머지 전화 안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쪽이 좀 어렵습니다. 지금 계속 예배를 보는 데가 다수 계시고 해서 적으로 환자가 30명도 안 됐어요. 근데 지금 하루에 나오고 있는 환자가 100명 이하로 줄었지만 70여 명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말하자면은 31번 환자가 나오기 전보다는 훨씬 심각한 상황이고 종교시설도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은 제일 많이 모이는 데가 종교시설입니다. 일시에 보는데 한 100개 정도 있습니다. 그중에서 볼 때 한 50% 정도는 맞죠? 50% 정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특히 이제 신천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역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후에 국가에 대해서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반 주점은 일반 주점
근데
지금 그러면.
그 정보보다는 지금 현재 국가적으로 국민들께 안내해드리는 내용이 의료기관에 방문을 하시면
현재 상황은 어떤지, 그 건강 상태는 어떤지와 그
에 대해서는 당초 경증이나 무증상이라는 건 아니지만 들쭉날쭉 해서요. 오셔서 확인을 하는 결과 실제로 경증이나 무증상보다는 조금 더 진행이 된 거라고 이렇게 예상합니다. 근데 이제 간혹 연세가 많이 돼서 전부 군산의료원으로 옮겨서 돌봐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여쭤볼게요. 그 유럽 쪽에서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서울 아니면 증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좀 눈여겨 보시는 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또 이제 그 그 위험 정도 그리고 또 뭐 능동감시에 대해 격리다, 능동감시다 그렇게 보고를 드리고 나머지에 대해서는.